오늘은 드디어 이제 거제도에서 떠나는 날이 되었습니다. 아, 이제 거제도를 떠나서 어디로 갈 거냐면 부산으로 갈 거예요. 부산으로 가서 A매치데이, 오늘 국가대표 선수들의 축구를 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올라가려고 해요. 거제에 있는 고현터미널입니다. 여기 가서 티켓을 끊어서 음, 부산으로 갈 건데, 어제부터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우비도 사고 막 우산 사고 막, 아, 여기 봉고수박버거가 있네. 거의 뭐 한 일주일에 한 서너 번은 먹었었던 것 같은데, 하지만 좀 전에 밥을 먹었다는 거 동네 꽤 낫지 않을까? 가, 거기가 훨씬 가깝잖아.
칠백 원 더 비싼데 가깝긴 하지.
이렇게 하자.
돼? 이것도 찍어야 돼?
그럼 이런 소스야 이런 게. 아이고, 비가 그냥.
아까 너 점심 먹고 가자며.
아니야, 가서 먹자.
안녕하세요.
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 줄래?
비주얼이 더러워졌어.
갑시다. 아이고, 덥다. 여기서 지하철 타고 또 가야 되는 거잖아.
응? 응.
아, 힘들어. 아, 동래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서 또 지하철 타고 또 가야 돼요. 이건 삼천 원, 예, 사천 원.
네.
닭꼬치 하나 주세요. 정신없이 놀다 보니까 벌써 집에 가야 되는 시간이 왔죠. 아, 그런데 이제 부산을 왔으니까 또 요거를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. 바로 요거 돼지국밥 먹고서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음, 잘 먹겠습니다.
이게 눌린 거 아니야?
나도 보조. 나.
어?
나. 빠른 반응.
아우.
역시 헤어짐의 끝은 국밥이죠.
든든하게 먹고 빠이빠이 하는 거야. 국밥이면 사실 김치가 되게 중요하다고.
맛있어.
자, 이렇게 거의 사박 오일 제 휴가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내려올 때는 어, 비행기를 타고 내려왔었는데 올라갈 때는 조금 시간이며 좀 주말이다 보니까 비행기 가격도 좀 있고 해서 그냥 버스 타고 올라가면서 자면서 가려고 해요. 그냥 뭐였지? 어제 또 축구 촬영한 거 그거를 또 이제 할로한테 보내주는데 아, 거의 밤을 거의 새다시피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올라가면서 그냥 버스 타고 올라가면서 쭉 자려고 해요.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